시편을 기록한 음, 기자들이 제일 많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악의 문제입니다. 이 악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할까? 그리고 왜 하나님께서는 이 악을 자꾸 참고 내버려 두시는가? 왜 그래서 악인들이 이 땅에서 선한 사람들보다 더 잘 나가는가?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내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들었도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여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어, 시편 구십이 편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악인들을 어떻게 하실 것인지 악의 문제에 대한 여러 가지 예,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일 절에서 삼 절이 이렇게 뭉쳐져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하나님의 성실하심, 신실하심. 그래서 어, 지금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의심할 만한 일들이 참 많이 있잖아요.
왜 하나님은 우리를 성실하게 선인은 구-, 구원해 주시고 악인은 멸하시는 그 일을 안 하시는가, 이에 대한 궁금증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악인들이 창궐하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은 성실하시다라는 고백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어떤 생각에 의해서 그와 같이 되었는가? 어, 오 절에 보니까 어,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어리석고 무지한 자들은 하나님이 그렇게 선하시고 성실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에 대해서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는 무엇인가? 첫 절에 보니까 악인들은 풀같이 자란답니다. 풀의 성장 속도는 굉장히 빠르죠. 어제 이제 막 싹이 올라오는 것 같아도 다음 날이면 꽤 많이 자라있는 모습을 보게 되고요. 어, 그렇습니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란대요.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이라는 시간에 대입해보면 그들의 끝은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이제 뒤에 보니까 이 풀과 어, 대비되는, 이 풀과 대비되는 단어가 나옵니다. 시어가 나옵니다. 그 십이 절이죠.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어, 악인들은 풀이라면 의인들은 레바논 백향목 종려나무예요. 어, 이건 다년생 식물이죠. 처음 싹이 나서 뭐 백향목 아니라 뭐 어떤 다른 나무라 할지라도 처음 싹이 나서 어, 그래도 좀, 어, 저게 나무구나 싶을 정도로 보여질 때까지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오래 걸리죠. 풀들에 비하면 풀은 금방 이렇게 커져서 막 다 창궐하는 것 같고 그때는 잘 나가는 것 같은데, 그런데 한 해가 지나고 두 해가 지나고 겨울이 와서 이 풀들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어, 종려나무나 아니면 백향목 같은 나무들은 그렇지가 않죠. 이, 이건 하루 이틀 사는 아니면 한 해 두 해 사는 식물이 아닙니다. 점점 위대하고 거대해져서 영원의 시간에 맞닿는 어, 이 비유 속에서는 그렇게 자라나갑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보니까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합니다. 어, 본인이 가서 원해서 거기에서 자라고 난 게 아니에요. 풀은 그냥 어디선가 씨앗이 날아, 날아와서 어, 아무 데서나 막 자라나죠. 그래서 이것은 성전 안에서도 풀은, 풀이라는 건 나고요. 어, 교회 안에도 있고 성전 안에도 있고 풀이라는 건 그런 거잖아요. 악인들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그런데 어, 레바논 백향목 종려나무는 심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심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성실하심, 하나님께서 결국 그들을 이렇게 성실하게 하실 거라는 걸 아는 사람은 풀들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잘 나간다 말하지 않고 그들 때문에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주변에서 내가 풀인지 종려나무인지 그것도 한번 살펴보시고 주변에 내가 혹시 풀들을 부러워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말할 수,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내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들었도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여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